술 제일 못 마실 것 같은 사람 하면 한 명 주목 다 같이.
찍는 거구나. 아.
<laughs>
어.
나 둘
나구나.
아, 너무 흥미진진하다 이거.
잘 먹는다.
그치?
어, 어, 진짜 잘 드시네.
맘 귀여워.
나가지고.
맛있어.
나가지고. 잘 먹어, 잘 먹어.
오, 되게 부드럽게 잘 까진다.
됐어, 됐어, 됐어. 감사합니다.
오늘 고생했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시원하다. 아우, 좋다.
이미지 게임 같은 거. 아, 재밌다, 재밌다.
해볼까?
아, 재밌다, 재밌다. <laughs> 어.
이미지 게임이 뭐지? 뭐더라?
술 제일 못 마실 것 같은 사람 하면 한 명 주목 다 같이.
찍는 거구나. 아.
<laughs>
그럼 지목하는 사람 어떻게 되나?
많이 지목받은 사람?
설거지하기?
설거지하기?
그러면 우리가 한 두 바퀴 돌 때 동안 가장 많이 걸린 사람이 두 명 뽑아서 설거지하기.
승부는 공평한 거야.
생각해보자. 뭐, 뭐 하지? 생각해보자. 뭐, 뭐 하지? 음. 뭐 해야 되냐? 음.
오케이, 질문 바로 간다.
좋다, 템포 좋다.
본인이 좋아하는 이성한테 가장 표현 못할 것 같은 사람.
오.
어.
난 정했는데. <laughs> 바로 정했.
어, 남녀 무관.
<laughs> 바로 정했.
어, 남녀 무관. 그냥 남녀 무관.
어, 바로 바로.
바로?
응.
하나, 둘, 셋.
셋.
윤정 씨 맞네.
일, 이, 일, 이.
나.
윤정 씨인데.
윤정 씨네.
음, 제가 너무 마음을 닫았던 것 같아요. 마음이 급해서 더 그랬나? 앞으로는 그냥 제 마음에 더 많이 집중을 하고 저 스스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꺼내보려고 노력해보려고요.
음...
여기서 이성에게 간쓸게 다 퍼줄 것 같은 사람 지목하기.
와.
사람 지목하기.
와. 와.
음. 이건 생각 안 해봤는데.
그쵸?
아, 질문 진짜 신박했다.
나 어울린다. 좋다 지금.
아, 질문 진짜 신박했다.
어, 신- 좋다 좋다 좋다.
간쓸게 다 빼줄 것 같은 사람. 삼, 이, 일, 일.
나.
어, 유라 씨가 몇 표야? 유라 씨 세 표예요?
본인까지. 어, 세 표.
아, 나, 나 몇 표야? 유라 씨 세 표예요? 몇 표야? 유라 씨 세 표예요?
어, 진짜?
본인까지.
어, 했어요?
본인까지. 어, 세 표.
유라님.
나, 나도, 나도.
뭐지? 한번 생각 좀. 쳐다보지 마.
어, 알겠어.
음. 뭐, 뭐, 뭐야.
짠할까? 짠할까? 우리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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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할 사람, 짠할 사람.
아, 생각이 안 나.
어. 천천히 생각해요. 어. 쉬면서, 쉬면서 하는 거지 뭐.
맥주가 맛있네. 아.
나 너무 기대돼.
아, 너 부담 주지 마. 부담 주지 마.
부담 주니까 생각이 진짜 하나도.
지금 딱 생각 든 게 뭐죠? 그거 바로 얘기해봐요.
어, 생, 생각났어.
오, 오.
아, 별거 아니야.
아, 괜찮아.
음, 제일 술 잘 마실 것 같은 사람.
자, 제일 많이? 주량이 센?
응, 응, 그렇게.
아.
없을, 없을 것 같아.
많이 먹는 거 말고. 아, 나 준비됐다. 응.
하나, 둘, 셋.
오!
우와.
오!
우와.
당신 뭐야?
와, 나구나.
나 두 개밖에 안 나왔어.
어. 오케이. 나일 줄 몰랐는데.
아, 이, 이 사람이 약간 먹다가 금방 깨고 먹다가 금방 깨고 이럴 것 같아.
음.
응.
아, 자기 템포 좀 잘 조절할 것 같아. 음.
그 의외로 나 조절 진짜 안 해요. 술 먹으면 바로 기분 팔아.
그건 내가 본 게 아니잖아.
그 사귀게 되면 가장 애교가 많을 것 같은 사람 꼽고 싶은데 이거는 <laughs> 남자는 여자, 여자는 남자 꼽았으면 좋겠어.
아, 어, 좋.
남자는 여자, 여자는 남자?
어.
어.
나 둘 중에 좀 헷갈려.
잠깐, 나도 생각 좀 해보자.
음.
아, 아 이거 어려운데? 아, 너무 아, 너무 흥미진진하다 이거.
아, 이게 생...
남자?
카운트 할게. 오,
애교가 안 보이는데?
삼, 삼, 이, 하나, 둘, 셋. 음. 가, 강원 씨 일단 몇, 몇 표예요 지금?
나.
셋.
셋. 일, 이, 삼, 세 표. 아, 그쵸. 일, 이, 일, 이, 삼, 세 표. 아, 그쵸. 일, 이, 일, 이, 삼, 세 표.
또, 또 누구지?
저는 응.
여기?
뭔가 의외로 의외로 할 것 같아.
어.
한 표.
여자는
유경님?
유경 씨 한 표. 어, 두 표, 두 표.
저도.
난 유라 씨. 난, 난 유라 씨.
아, 그러면 강원 씨네, 강원 씨네. <laughs> 음.
난 유라 씨. 난, 난 유라 씨. 난 유라 씨. 난, 난 유라 씨. 응.
<laughs> 너, 야.
근데 나 알아?
아니, 근데 강원 씨 우리한테도 애교 부리잖아.
맞아. 애교쟁이.
음.
언제?